옛날 옛적 한국의 서해안에 위치한 아름다운 마을 부안에는 환상적인 전설이 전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 전설은 바로 바닷가 깊은 곳에 감춰진 신비로운 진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부안은 푸른 파도와 황금빛 모래사장이 어우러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마을 주민들은 오랫동안 바다로부터 이야기를 들어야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부안의 바다에는 수호신으로 여겨지는 해류의 여신 소라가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소라는 한없이 부드럽고도 강력한 힘을 가져 마을 사람들은 그녀에게 고기잡이의 성공과 평화를 기원하며 날마다 소라를 위해 기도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부안의 바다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물고기들이 갑자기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하늘빛이 어두워지더니 이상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소라 여신에게 답을 구하기 위해 외로이 해안가를 찾았습니다. 그때 한 용감한 어린 소년 하람이 나섰습니다. 하람은 항상 바다에 대한 호기심이 많아 파란 파도와 친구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위험을 무릅쓰고 바다 깊은 곳으로 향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의 여정은 쉽지 않았지만 그의 결의와 용기는 결코 꺾이지 않았습니다. 바다 속에서 하람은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깊은 수심에 감춰진 작은 알 같은 순간에 그것이 바로 전설 속의 진주라는 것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 진주는 해류의 여신 소라가 자신의 힘을 응집하여 만들어낸 특별한 결실이었으며 해류의 흐름을 따라 담겨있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하람은 조심스럽게 그 진주를 손에 쥐었습니다. 순간 주변의 모든 것이 조용해지고 하람은 자신의 마음속에 소라 여신의 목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소라는 하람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진주는 부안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선물이다. 그러나 진주의 힘은 바다와 마을이 조화를 이루었을 때에만 발현된다. 너의 역할은 이 진주를 통해 모두가 함께하는 의미를 찾는 것이다. 하람은 마을로 돌아와 이 신비로운 경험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이 자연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새롭게 깨닫게 되었고 부안의 바다와 마을은 다시금 평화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진주는 부안의 상징이 되었고 모든 이들이 조화로운 관계를 이루어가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부안의 이 오래된 전설은 지금도 가끔 바다가 조용할 때면 소라 여신이 속삭이는 파도의 이야기를 통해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익산의 한적한 마을에는 신비로운 연못이 있었다. 그 연못 길 건너에는 높은 산과 드넓은 들판이 펼쳐져 있었고 주위에는 작은 나무들이 자라 있었다. 이 연못은 겨울이 되면 드넓고 평화로운 얼음 호수로 바뀌고 여름에는 자그마한 물가에서 개구리들의 합창이 끊이지 않아 마을의 아이들에게 매번 놀이터가 되었다.
연못에는 오랜 전설이 내려오고 있었다. 이 연못에는 100년에 한 번 신비로운 용이 나타나 소원을 한 가지 들어준다는 이야기였다. 마을 사람들은 이 전설을 신뢰하지 않았지만 연못의 미스터리함은 그 어떤 이야기보다도 사람들의 흥미를 끌었다. 어느 날 용기에 가득 찬 소년 영수는 친구들과 함께 연못에 갔다. 호기심 많던 영수는 연못가에 서서 정말 용이 나타날까 하고 혼자 말을 했다. 그 순간 흔들리는 수면 위에서 듣도 보도 못한 빛의 줄기가 하늘로 치솟았다. 영수와 친구들은 두려움에 뒤로 물러났지만 동시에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그 빛의 줄기에서 아름다운 천의 비늘을 가진 신비로운 용의 모습을 드러냈다. 용은 눈부신 황금빛으로 번쩍였고 그 위엄에 아이들은 손을 떨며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용은 말없이 아이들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여기에 온 자들의 마음을 알아보았다. 너희 모두가 순수함을 간직하고 있구나. 참으로 오랜만에 이런 마음을 본다. 소망이 있는 사람은 나에게 그 소망을 말하라. 아이들은 잠시 망설였지만 영수는 한 발 더 다가서서 소원을 말하기로 결심했다. 저는 모두가 행복한 마을이 되는 것이 소원입니다. 용은 잠시 침묵을 지키고 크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 소원이라면 내가 들어주마. 사랑과 배려가 가득 찬 마을이 되도록 하겠다. 그 이후로 마을에는 신기한 변화가 일어났다. 사람들은 서로 더 다정하게 대하며 마을은 급격히 발전하기 시작했다. 가뭄 때는 비가 적절히 내려 농작물이 풍작을 이뤘고 겨울에는 악천후가 없었다. 연못은 여전히 평온했지만 사람들은 그곳을 지나칠 때마다 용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서로를 더욱 소중히 여겼다. 몇십 년이 지나고 100년이 다 되어가도 그 소문 덕에 마을은 언제나 서로를 돕고 평화롭고 따뜻한 공동체로 남았다. 또다시 100년 후에 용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며 사람들은 그 전설을 입에서 입으로 전하며 마을의 역사를 쌓아갔다. 그리하여 익산의 신비로운 연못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오래도록 살아있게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아주 먼 옛날 한국의 아름다운 지역인 옥천에는 누군가의 발길을 거의 받지 않은 신비한 연못이 있었다. 이 연못은 달빛 연못이라고 불리며 그 이유는 달이 뜨는 밤이면 은빛 달빛이 연못을 가득 채워 마치 하늘에 달이 물속으로 들어온 것처럼 보였기 때문이다. 그 연못 주위에는 고요한 밤이 내려앉으면 달빛을 즐기기 위해 옹기종기 모여드는 작은 동물들로 가득 차곤 했다. 이 연못에는 특별한 전설이 있었다. 연못을 수호하는 옥빛 용이 있으며 어떤 요청이든 진정한 마음으로 소원을 빌면 그 소원을 들어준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 연못의 존재를 거의 알지 못했고 옥빛 용도 오랜 세월 동안 홀로 연못을 지키고 있었다. 하루는 옥천에서 나고 자란 마음씨 착한 소년 영우가 할머니로부터 달빛 연못에 대한 전설을 듣게 되었다.
그의 할머니는 말하였다. 영우야, 그 연못엔 특별한 힘이 있어. 어쩌면 네게 필요한 소원이 이루어질지도 몰라. 하지만 그곳에 가려면 진정한 마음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깊이 생각해야만 한단다. 영우는 할머니의 말을 듣고 자신이 이루고 싶은 소원이 무엇인지 고민하기 시작했다. 영우는 부모님과 함께 사는 작은 집에서 부족함 없이 살고 있었지만 그 소년의 가장 깊숙한 소원은 자신의 여동생인 유경을 다시 건강하게 하는 것이었다. 유경은 몇 년 전부터 알 수 없는 병에 시달리고 있었고 그녀의 웃는 얼굴을 본 지 오래되었다. 그래서 영우는 달빛 연못으로 가기로 결심했다. 어느 날 밤 달빛이 제일 밝게 비치는 날에 영우는 조심스럽게 연못으로 향했다. 무성한 숲을 지나고 나서 마침내 달빛이 환하게 빛나는 연못에 도착하게 되었다. 그의 마음은 간절함으로 가득 찼고 그는 연못 가장자리에 무릎을 꿇고 속으로 깊게 소원을 빌었다. 제발 제 여동생 유경이 다시 건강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때 갑자기 조용했던 숲속에 바람이 불기 시작했고 연못의 물결이 작게 일렁이더니 연못 한가운데에서 옥빛 용이 모습을 드러냈다. 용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어린 소년, 내 마음속 소원이 참으로 깊구나. 너의 진실한 마음이 나에게 닿았으니 내 소원을 들어주겠다. 이 말을 마치자 옥빛 용은 연못으로 다시 몸을 담갔고 연못의 물은 조용히 가라앉았다. 그 후로 영우는 마음속에 평화를 얻으며 집으로 돌아갔다. 믿기 어렵겠지만 다음 날부터 유경의 건강은 눈에 띄게 좋아지기 시작했고 몇 주 후에는 그녀가 회복하여 영우의 곁에서 밝게 웃으며 뛰어놀게 되었다. 그 후로도 달빛 연못의 전설은 옥천에 널리 퍼지게 되었고 영우와 유경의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사랑과 소원의 힘을 일깨워 주었다. 그리고 그 연못은 여전히 깊은 숲속에서 조용히 사람들의 다가옴을 기다리고 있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아주 먼 옛날, 한국의 아름다운 서산 지역에는 태양의 힘을 수호하는 고대의 전설이 내려오고 있었다. 이 전설은 태양의 신이 직접 주신 검, 태양의 검에 관한 이야기로 고대로부터 서산을 지키는 힘의 원천이었다. 서산 주변의 민초들은 황금빛으로 빛나는 그 검이 신령스러운 존재임을 믿으며 그 힘이 적들에게서 마을을 보호한다고 여겼다. 전설에 따르면 서산의 거대한 산 중 하나인 서린산 꼭대기에 태양의 신이 직접 만든 신전이 있었다고 한다. 신전 내부에는 태양의 검을 모신 작은 방이 있었는데 이 방은 오직 운명으로 선택된 자만이 들어갈 수 있었다. 매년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올 때 서산 지역의 마을들은 태양신을 경배하는 축제를 열었으며 이때마다 많은 젊은이들이 신전으로 올라가 태양의 검을 찾아 모험에 나서곤 했다. 어느 해 어린 시절부터 호기심과 용맹함이 남다르던 배솔이라는 소년이 있었다.
그는 마을의 중심에서 자라며 늘 태양의 검에 대한 전설을 들으며 자랐다. 해솔은 언제나 전설 속의 주인공이 되어 신성한 검을 휘둘러 마을을 지키고자 하는 꿈을 꾸었다. 그의 부모님과 마을 사람들은 그런 해솔을 사랑스럽게 바라보았고 그의 용기를 격려했다. 마침내 어느 해 봄, 해솔은 용기를 내어 신전을 향한 길에 오르기 시작했다. 서린산에 오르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험난한 산세와 예상치 못한 폭우, 그리고 깊은 숲속에 도사리는 위험은 해솔에게 큰 도전이었다. 하지만 해솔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 태양의 신이 그의 여정을 지켜본다는 믿음이 그에게 힘을 주었다. 며칠에 걸친 모험 끝에 해솔은 드디어 신성한 신전에 도착했다. 신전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신비롭고 웅장했다. 내부로 들어서자 해솔의 앞에 아무도 없는 방이 나타났고 그 중심에 한 줄기 빛이 비추는 곳에 전설의 태양의 검이 놓여 있었다. 해솔은 떨리는 손으로 검을 조심스럽게 집어들었다. 그러자 태양의 신이 그에게 말을 걸었다. 용감한 이여, 네가 바로 이 검의 새로운 주인이 될 자격을 갖춘 자로구나. 이제 이 검을 가지고 너희의 마을을 지켜라. 해솔은 배우지 않은 경외감을 느끼며 태양의 신에게 감사의 기도를 올렸다. 해솔이 검을 들고 마을로 내려오자 사람들은 그를 영웅으로 맞이했다. 그의 손에 들린 태양의 검은 햇빛을 받아 눈부시게 빛났고 그 검의 힘으로 마을은 이후 그 어떤 재난이나 침입으로부터 보호받았다. 해솔은 태양의 검의 수호자가 되어 마을을 지키며 평생을 그곳에서 사람들과 함께 지냈다. 그리하여 서산 지역에는 태양의 검 전설이 더욱 깊이 뿌리내렸고 많은 세대에 걸쳐 이어졌다. 마을 사람들은 해솔의 용기를 기억하며 종종 하늘을 보며 태양에게 감사를 드리곤 했다.